안녕하세요. 이관용의 열린서재 서재지기입니다. 여기 건축의 문장들 코너는 건축가들의 생각을 살펴보고 그들의 문장을 통해 건축의 영감을 얻고 작품에 동기부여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건축의 문장들 첫 번째 건축가로 이타미준, 한국 이름으로는 유동룡 건축가를 공부해봅니다. 개인적으로 그가 설계한 건축물을 직접 답사하며 감동이 매우 컸습니다. 제주에 많은 건축물을 설계했는데요. 여러분 혹시 제주 여행 가시면 이타미 준이 설계한 건축물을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축가 이타미 준은 자연과 인간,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깊은 건축 철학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의 명언과 발언은 건축을 넘어 삶과 존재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건축관을 잘 드러내는 주요 명언 스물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일. 건축은 자연을 담아내는 그릇이다. 이. 사람의 생명, 강인한 기원을 투영하지 않는 한 진정한 감동을 주는 건축물은 태어날 수 없다. 삼. 건축은 인간에 대한 찬가이자 자연 속에서 인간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바치는 또 다른 자연이다. 사. 나는 따뜻한 건축을 짓고 싶다. 오. 건축은 손의 흔적이 남아야 한다. 육. 사랑하는 것을 애써 붙잡아 놓으려 하지 않았다. 사랑하는 것이 그 모습 그대로 자신을 통과해가도록 공간을 창조했다. 칠. 건축은 존재의 근원을 탐구하는 일이다. 팔. 빛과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패턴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는다. 구. 건축은 자연과 인간의 대화를 이끌어내는 매개체다. 십. 지역의 돌과 흙으로 그 지역의 특성과 풍토에서 싹튼 전통 방식으로 건축을 짓는다. 십일. 건축은 시간의 맛이 깃들수록 좋다. 십이. 건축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감정을 담는 그릇이다. 십삼. 건축은 자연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 십사. 건축은 인간의 감각을 일깨우는 공간이어야 한다. 십오. 건축은 인간의 삶을 담는 그릇이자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예술이다. 십육. 건축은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공간이어야 한다. 십칠. 건축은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 십팔. 건축은 인간의 삶을 담는 그릇이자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예술이다. 십구. 건축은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공간이어야 한다. 이십. 건축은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 여기까지 그의 명언들을 살펴보니 어떠신가요? 건축가의 생각을 건축물로 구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언어와 건축은 너무나 다른 차원의 산물이기 때문에 생각을 물성으로 표현하는 일은 매우 어려운 작업입니다. 하지만 이타미준은 그의 생각을 구체적인 건축으로 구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이타미 준의 건축 철학은 단순한 구조물을 넘어 인간과 자연, 시간과 공간의 조화를 이루는 예술로서의 건축을 지향했습니다. 그의 명언들은 건축을 통해 삶의 본질을 탐구하고자 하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건축을 하는 저로서도 깊은 감명을 받았는데요. 그의 명언을 살펴보니 더욱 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도 건축가의 문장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구독해서 계속 공부해 보세요. 감사합니다.